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10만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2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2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종목 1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의 형제의 나라죠. 튀르키예에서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관심이 확대되고 있다고 하는데 최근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년 반 동안 튀르키예에서 암호화폐에 투자한 사람들의 비율이 40%에서 52%로 늘었어요. 그만큼 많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 튀르키예 화폐 리라화가 미국 달러에 비해서 50% 이상 가치가 하락했거든요. 이런 인플레이션 때문에 많은 튀르키예 사람들이 자신의 돈을 보호하려고 암호화폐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현상은 튀르키예만의 일은 아닙니다. 브라질이나 나이지리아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보여지고 있어요. 투자한 이들의 투자 배경으로는 응답자의 58%가 장기적으로 부를 쌓기 위해서 라고 응답했고 37%는 가치 저장을 위해 투자한다 라고 답했어요. 자, 그럼 이 중에서도 어떤 코인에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을까요? 71%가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45%, 스테이블 코인은 33%로 추적되고 있네요. 튀르키예 암호화폐 투자자들 중에 젊은 여성의 투자 관심도 꽤 높다고 합니다. 18세에서 30세 사이 여성 투자자가 47%나 된다고 하고 대부분 친구나 가족의 추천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를 얻고 투자를 시작했다고 해요. 이렇게 암호화폐가 급속도로 세계 곳곳 이곳저곳 동네방네 주목받고 있는 걸 보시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더 관심을 가져봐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책자 1 문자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최근 들어 SEC와 관련된 이슈들이 뜨거운 감자였죠. 그 내용 간단하게 좀 보자면, 첫 번째로 지난 7월에 있었던 리플과의 판결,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셨을 텐데 리플이 판매한 것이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이 나오면서 사실상 리플 쪽으로 많이 기울었죠. 또 지난주에는 SEC와 그레이스케일의 이슈에서 항소법원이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주면서 SEC 입지가 또 한 번 흔들렸습니다. 핵심은 SEC가 승인한 비트코인 ETF와 현물 상품에 대한 그들의 결정 사이에 모순점이 있다는 거였죠. 이런 사건들로 인해 워런 데이비슨 상원 의원은 SEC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했는데, 이렇게 보면 SEC의 신뢰도가 좀 흔들리는 시기인 것 같아요. 주로 SEC의 규제와 집행 방식에 대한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대규모 거래소들도 SEC에 좀 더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럼 겐슬러 위원장 2026년 6월이 임기 만료인데 임기를 다 버틸 수 있을까요? 여기엔 의견이 좀 분분한데, 쉬비아드 소프트웨어의 마크 루리 CEO는 해임 가능성이 크지 않다 단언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의 SEC 방침이 이게 겐슬러 개인의 의견이 아니라 바이든 정부의 방침에서 나온 거고 정부를 대신해서 총대를 메고 있는 셈이라서 바이든 행정부 아래에서는 겐슬러가 해고될 가능성이 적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 트럼프가 다음 대선에서 이기면 상황이 또 달라지죠. 왜냐? 트럼프가 지명한 헤스터 피어스가 후임으로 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고, 헤스터 피어스 이 양반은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어서 그때는 규제 관련해서 상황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암호화폐 투자하실 때는요, 이렇게 뉴스 정치면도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샌드박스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샌드박스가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흐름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에서는 섣불리 잡아서는 안 돼요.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결국 깨졌고, 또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계속 깨졌어요. 지금 중요한 건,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지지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어느 정도로 안정화되고 있어요. 자, 이 끝에서 뭐가 나오나요? 큰 방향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맞죠? 큰 방향성이 하나 보이게 됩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는 여기서 한번 깼다가 retest를 하고 계속 상승하는 경우, 다른 하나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자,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 매물대를 형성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샌드박스는 가장 대표적인 메타버스 토큰이죠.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토큰인데 바로 이 메타버스 주제, 그럼 언제 이 붐이 일어날 것인지, 언제 가치 상승이 일어날 것인지, 메타버스가 상승하면 이것도 당연히 상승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결론은 이미 다 나왔죠. 현재 가격은요, 아주 아주 매력적인 지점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이걸 판단하기보다 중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이 말은 투자 비율을 너무 과도하게 늘리지 말고 6개월 정도 홀딩할 수 있다면 그때 투자해도, 지금 이 시점에서 투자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010-2020-4071 종목 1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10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